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배민에는 정말 많은 컨셉 빌런들이 있어서 예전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기도 했었는데 one star 빌런이 등장하기도 했었는데요. 맛있다며 좋은 글을 쓰지만 별은 하나만 주는 사람이었는데 사장님이 one star 놀이 재밌냐며 극대노하는 댓글을 남기기도 합니다. 어느 집인지 숨기려고 리뷰 볼 수 있는 마지막 날 메뉴 비공개까지 해가면서 장난질하는 악질이라고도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은 범죄라며 뭐든 적당한 선에서 끝내라며 마무리했는데 이번엔 이렇게 누가봐도 진상인데 본인만 진상인 줄 모르는 진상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전설의 GD게이입니다. GD게이는 혼자 지드래곤의 빙의에 GD의 패션을 따라하는 인물로 GD처럼 작고 말라서 그렇게 GD의 패션을 따라한다는 게 학계의 정설인데요. 물론 패션을 GD처럼 따라하는 건 문제가 전혀 되지 않지만 문제는 40 가까운 나이로 젊은 여자들한테 번호를 따러 찝적댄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피해 여성은 굉장히 많은데요. 오히려 GD게이 본인이 카톡을 캡처해 올리기도 했는데 스타벅스 직원의 번호를 따서는 본인은 조선소 크루 수장이라고 소개를 하고 스벅 직원이 그게 뭔지는 모르겠고 어제는 바쁜데 안 가시고 버텨서 어쩔 수 없이 번호를 준 거고 아직 누구 만날 생각도 없다고 거절을 하니 부담 없이 가끔 밥 먹거나 이야기할 수 있는 오빠 동생이라도 하자며 이래봬도 연봉 꽤 되는 능력 있는 오빠라고 어필을 하고 이디야 커피 알바에게도 번호를 따서는 바로 연락을 하는데 이디야 알바가 알바 하실 때 그렇게 무작정 번호 달라고 사람 난처하게 하는 건 예의가 아니라며 불쾌하다고 하자 죄송하다며 오빠 동생으로라도 지내면 안 되냐는 레파토리를 또 시전합니다. 이디야가 본인 19살이고 내년에 입학하는 신입생이라면서 오빠 동생 하기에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다며 확실하게 거절을 합니다. 교회에도 GD 스타일처럼 입고 다니겠다며 이런 옷을 입고 갔다고 하는데요. 본인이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 여자 만나기에는 교회가 짱이라고 해서 교회까지 갔고 가니까 진짜 반겨주고 여자들도 많고 여자들 연령층도 다양했다면서 그 중에서 29살 여성분에게 마음이 있었는데 교회에서도 잘해주고 본인도 개그치면서 분위기 띄우고 그러다가 3주째인가 청년부에서 할 게 없어서 마니또를 한다고 하여 뽑았더니 그 마음에 들어하는 29살 여자분이 뽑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마니또 오픈 채팅방에서 다른 교회 오빠가 먼저 이번 주부터 교회 안 나와 주셨으면 좋겠다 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신앙심으로 다니는데 무슨 목적으로 나오는 건지를 모르겠다면서 여자 회원분들이 다들 GD게이 불편하다고 다른 교회로 간다고 하니 제발 다른 교회 가서는 열심히 교회 다니는 사람들 힘 빠지게 하는 행동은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 대신 전해드립니다 페이지에도 그의 목격담은 계속 올라왔는데요. 빵집에서 알바하는데 손님 중에 40대로 보이는 아저씨가 계속 번호 물어보셔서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며 키 160 초에 옷 엄청 화려하게 입으신 40대 분이라고 하며 40대가 20대처럼 입고 번호 따고 다니니까 무섭다며 턱도 엄청 길다고 합니다. 거기엔 바로 맥날 일할 때 그 아저씨인가 라면서 옷 젊어 보이려고 입은 아저씨가 일하는 동생한테 번호 달라고 20분 동안 안 가고 버텼고 결국 그 동생은 이 사건으로 일까지 관뒀다고 합니다. 키 높이가 너무 티가 나서 남자가 하이힐 신은 것 같았다고도 하는데요. 실제로 본인이 맥도날드에 가서 번호를 땄던 경험담을 일베에 올리기도 했는데 이렇게 맥날에서 번호 물어봤던 남자라며 저 때문에 당황하셨죠 라고 하더니 몇 살이냐고 물어보자 30대라고 하고 몇 살이냐고 다시 물어보니 마음 많은 20살인 39살이라고 합니다. 맥날 알바가 본인은 25살이라고 하자 그게 멋이 중한디 같은 짜증나는 개그를 치고 바로 시간 되실 때 차라도 한잔 하자고 하는데요. 맥날 알바가 그날 계속 안 가시고 달라고 하셔서 당황해서 드렸다며 죄송하다고 하자 이번에도 또 그냥 친한 오빠 동생 드립을 치며 친하게만 지내자고 합니다. 제가 낯가림이 심해서 죄송합니다 라고 거절하여도 오히려 본인이 성격이 굉장히 활발하다고 하고 그래도 싫다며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고 확실하게 거절을 합니다. 버정에서 친구랑 약속 깨졌다고 술 사줄 테니까 술 먹으러 가자던 스냅백 아저씨라는 목격담까지 나오고 토익 스터디 모임에까지 가입해서는 스터디 조원들한테 계속 찝적대는 분이 있다며 결국 같은 반 여자애들 전부 그 학원 관두고 스터디 나갔다는 체험담도 올라옵니다. 클럽 매니아 카페엔 매홀에 거의 갈 때마다 보는 40대 외모 키 160 초반대 좀비 보셨냐며 쉴 새 없이 돌아다니면서 계속 여자분들 만지려고만 하고 여자분들도 얼굴 보자마자 기겁하고 도망가던지 욕하거나 심지어 때리기까지 했다고 하는데 거기엔 상습범이라며 여자친구랑 놀고 있는데 거기서 여자친구 엉덩이 만지고 도망가서 여자친구가 따라가서 뒤통수를 개세게 후렸다고도 합니다. 심지어 소개팅까지도 했었는데 그날도 GD를 따라 이렇게 입고 나갔다는데요. 이렇게 까인 후 다시 연락을 해서는 본인이 소개팅했던 날 밥도 사고 선물도 줬는데 최소 10만원은 될 거라며 다음에 만날 거라는 희망에 돈을 다 썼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소개팅녀가 본인도 내려고 했는데 GD게이가 못 내게 했던 걸로 기억한다고 하자 아니라며 지금부터 돈을 달라고 합니다. 시간도 지났으니 5만원만 달라고 하는데요. 어이가 없다며 여자는 그냥 계좌나 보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계좌번호를 보냈고 여성은 보냈으니까 번호 지우고 연락 다시는 하지 말라고도 합니다. 결국 실화탐사대에서 GD병 걸린 43살 남자에 대한 제보를 받는다는 글까지 올렸었는데요. 그의 얼굴을 거의 정확하게 묘사한 그림이 이렇다고 하네요. GD게이, GD역병남 같은 별명으로 지금도 인터넷에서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이 먹고 나이값 못하는 아저씨들은 종종 나오는데 사람 많은 버스 정류장에서 늙은 아저씨가 본인에게 연락처를 물어봤다는 글이 올라오는데요. 당황해서 얼타고 있는데 그 아재가 번호 안 주면 못 보내겠다고 큰 목소리로 말해서 사람들이 순간 다 본인 보니까 쪽팔리길래 주고 버스를 탔는데 이렇게 문자가 왔다고 합니다. 정말 쓸데없는 이모티콘으로 귀여운 척하는 말투로 신경을 거슬리게 하는데요. 용감한 남자가 미녀를 얻는 법이라는 멘트는 꼭 들어간다고 합니다. 글쓴이가 남자친구 있다며 좋은 분 만나라고 거절을 하자 또 역시 이모티콘 범벅의 문자를 끊임없이 보냅니다. 본인이 보기보다 수줍은 남자라며 오늘은 목숨을 걸고 용기 있는 남자가 되려 한다는 픽업 아티스트 책에서나 나올 법한 멘트로 정신을 혼미하게 합니다. 다음은 아기 냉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반전에 반전이 거듭되는 내용인데요. 2020년 네이트판엔 아기 냉면이 뭐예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올랐는데 냉면을 주문하면서 아기 냉면으로 해주세요 라고 하는 요청사항을 놓고는 아기 냉면이라고 대문짝만하게 써있는데 어른이 먹어도 매운 냉면으로 뻘겋게 보내줬다며 요청사항을 싹 무시했다며 별점을 하나만 주는 손님의 캡처였습니다. 이 아기 냉면이 도대체 뭘 달라고 한 거냐는 사람들의 갑론을박이 계속되었고 사람들은 안 맵게 해달라고 할 거였으면 매운 양념장이나 다대기를 빼달라고 하면 될 것 아니냐는 반응을 보이면서 해당 손님을 욕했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생깁니다. 그 손님이 아기 냉면을 주문한 곳은 춘향미엔이라는 곳인데 거기엔 정말로 아기 냉면이라는 메뉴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반전이 생깁니다. 춘향미엔이 페이스북을 통해 해당 사건을 설명하는데요. 정말로 아기 냉면이라는 메뉴가 있는 것도 맞고 배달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배달앱엔 아기 냉면을 넣지 못한 상태에서 주문을 받아 그렇게 아기 냉면으로 해주세요 라는 요청을 받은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또 반전은 그 아기냉면으로 요청해달라고 한 손님에게 아기냉면으로 배달을 했다며 원래 아기냉면도 이렇게 빨간 국물이라고 하네요. 나중엔 이렇게 아기냉면도 배달 메뉴로 넣었다고 합니다. 작년 11월에는 이 대자보가 이슈였었는데요. 잠시 어린아이와 함께였던 어른분들에게 라는 제목으로 지하 3층에서부터 본인의 실수였거나 엘리베이터 작동 오류였을지도 모르지만 36개월도 되지 않은 어린아이가 엄마와 떨어져 혼자 엘리베이터를 탑승하게 되었다면 그 공간에 함께하는 어른이라는 이유만으로 그 어린아이를 책임져야 하는 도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며 시작을 합니다. 결국 본인이 아이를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게 놔두고는 함께 탔던 어른들만 비난하는 내용이었는데요. 마지막쯤에 물론 아이를 놓친 엄마인 제 잘못이 제일 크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란다며 마무리를 했는데, 이는 사건 반장 같은 언론에도 나오는 등 꽤 많이 알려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론 함께 탔던 어른들도 잘못을 안 했다고 보긴 어렵지만 아이를 혼자 타게 놔둔 엄마가 완전 잘못한 거 아니냐며 진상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만약에 대자보를 썼더라도 어떤 이유로 아이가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게 되었고 또 그로 인해 죄송하다는 이야기로 먼저 시작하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진상은 본인이 진상인 줄 모른다는 명언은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